이번 사연은 약간 좀 뭔가 좀 이렇게 약간 차분해질 수 있는 사연입니다. 네, 저랑 밀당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 좀 숙연해지는 느낌인데 이분한테는 좀 힘을 좀 드리고 싶네요. <clears throat> 아, 네, 운님 안녕하세요. 요즘 녹음일 많아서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때일수록 짜투리 시간에 쉬면서 회복도 하고 스트레스도 푸는 시간도 종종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러다가 운님 쓰러지면 흑흑. 저번에 어떤 분이 익명으로 편지를 올렸던 사연 보고 편지도 받아주시는 것 같아서 고민 끝에 올립니다. 편지 사연인가 봅니다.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하루에도 살아가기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덧 나이만 먹은 성인이 됐어요. 여전히 사람과의 관계도 어려워서 히키코모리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가끔 하지만 사람은 혼자 살 수는 없는 거지만 잘 안 되더라도 부딪혀보고 있어요. 한때 너무나 힘들어서 아파트 난간에서 아래를 쳐다보다가 이런저런 생각이 들 때 저에게 힘을 내라고 준 선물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이대로 삶을 포기한다면 아무리 우리 딸이라도 아빠가 두들겨 팰 거라고. 그 생각이 들었을 땐 펑펑 울었는데 지금 와서 다시 생각해보면 엉뚱한 생각을 한 제 자신에게 웃음이 납니다. 아빠, 그곳엔 차갑지 않고 따뜻한가요? 춥거나 하지는 않죠? 자연이 우리를 갈라놓게 만든 지 어느덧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저에게 모든 짐을 떠넘긴 것 같아 원망도 많이 하고 믿고 했는데 누가 팔불출 아니랄까봐 무슨 일 생기면 꿈에 자주 나타나고 이제서야 멋진 남자친구가 생기니 환하게 웃으며 울었던 아빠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지금도 크게 달라진 것은 없지만 조금이라도 변화가 생기면 그것조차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으니 하늘에서 부디 딸내미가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쁜 딸 어떤 놈이 데려갈지는 몰라도 세상에서 저를 가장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남자일 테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바쁘게 살아가는 날들이 지날 때마다 가끔은 아빠를 잊어버리는 건 아닌가, 아빠도 슬플 테고 저 역시 그 부분에서 두려워 걱정할 때도 있지만 지금 이렇게 생각날 때면 답장을 받을 수 없는 편지를 이렇게 보낼 테니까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이 편지는 저 대신에 새벽 감성으로 힐링을 주는 운님이라는 분이 라디오 아날로그 감성으로 읽어줄 테니 제가 들을 때 같이 들어요. 이렇게라도 아빠에게 선물을 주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빠, 목소리조차 가물가물하지만 언젠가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하늘에 가게 될 때면 할머니가 되었어도 아빠 만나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저 힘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하늘에서 딸 응원해 주세요. 아, 쓰다 보니 많이 길어졌네요. 이 편지를 듣는 운님과 새벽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일단 읽어보고 너무 힘들면 읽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읽어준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읽었습니다. <laughs> 아, 네, 짠한 사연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네, 분명히 이 마음이 전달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많이 힘들었던 시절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뭐 사람과의 관계가 어려서 히키코모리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 에이, 하지 마시고요. 그냥 지금을 잘 받아들이고 지금 현재에서 행복을 찾아서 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슨 아파트 난관 이런 거, 잠깐만, 어딨어. 한때 너무나 힘들어서 아파트 난간에서 아래를 쳐다보다가 이런저런 생각이 들 때 저에게 힘을 내라고 선물이 아직도 기억나요. 에이, 아파트 난간 아래 쳐다보면서 침 뱉으려고 그랬죠. 앞으로 그런 생각하지도 마시고요. 응? 그 침 맞는 분들이 얼마나 그렇겠어요. 어? 앞으로는 아파트 난간 그런 거, 그런 생각하면은 안 되는 게요. 어? 그러지 말고. 삶을 왜 포기합니까? 어? 정말 저는 이거는 용서할 수가 없어. 삶을 포기한다는 거. 네, 유종장님 반갑습니다. 오셨어요. 삶을 포기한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이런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은 제가 상욕을 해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정말 정말 그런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왜냐? 당신이 태어났을 때 부모님들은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행복을 누린 소중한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은 안 되지.
그리고 막 이렇게, 아유, 다시는, 그런 생각을 하덜덜덜덜 말아요. 쌍욕. <laughs> 쌍욕 한번 해드릴게요. 네. 왜냐면은 누구에게나 자신의 그 생활이 다 있고 자신의 길이 다 있습니다. 지금 주어진 이 환경에서, 지금 삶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는 본인이 만들어가는 건데, 정말 살다 보면 지금 불행한 사람들도 많고 한 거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나보다 더 못한 사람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는 정말 하루라도 더 살고 싶어서 정말 이렇게 버티고 버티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다시는 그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지금 제가 그렇다고 해서 비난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상욕을 한다고 해서 그냥 그런 뜻은 아니었고요. 일단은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시도록 본인의 지금 현재 생활을 개선해 나가는 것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누구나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더 깊게 빠지지는 않고 하루하루 자신에게 만족감을 주는 삶을 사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건 바로 성취감이거든요. 하루하루 내가 뭐 했다? 작은 거 하나라도. 내가 요리를 하나 작은 거지만 만들었어. 그리고 그걸 맛있게 먹고. 그럼 그거 하나하나 만족 아닌가요? 네, 아버님이 굉장히 따님을 사랑하셨나 봐요. 팔불출이셨고 한다고 하는데 분명히 지금은 또 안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부디 이 마음이 하늘에 잘 전달되어서 그 따님이 지금 사연 올려주신 분이 정말 가능하면은 꽃길을 걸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행복이라는 거는 무조건 다 꽃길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삶에는 정말 진흙탕도 있고 꽃길도 있고 가시밭길도 있고 하거든요. 감정도 행복한 감정, 즐겁고 웃음, 슬픔, 분노, 이 모든 것들이 다 본인이라는 거죠. 다 있을 수 있는 거. 너무 현실적일 수도 있지만, 그랬잖아요. 2017년 이제 새해가 됐을 때 우리 다 행복만 했으면 좋겠어요. 이러고 하지만 <laughs> 어떻게 다 행복만 있겠습니까?
그냥 나에게 주어지는 상황들, 일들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생활을 하는 거, 그게 나 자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힘든 시간을 겪고 있다가 또 간만에 또 행복을 또 만나면은 그게 또 엄청 기쁠 수가 없어요. 너무 이제 편안한 삶, 너무 행복, 너무 기쁘기만 하면은 오히려 더 우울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때로는 이제 고통도 즐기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분, 우리 청취자분이 사연 올려주신 분이 꼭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되게 따뜻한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님을 또 그리워하는 마음 당연히 있으실 텐데요. 그 마음 잘 안고 조금 행복하게 사시고 이런 것들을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니까 지켜봐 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우리 모든 분들이 힘내라고 또 에너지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네.